할렐루야. 오늘도 복되고 기쁜 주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예배자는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하여 예배 가운데에 세 가지의 작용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감탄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그 자체, 죄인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감탄할 수밖에 없지요. 그리고 감격하게 됩니다. 이 감탄을 통해 하늘로부터는 감탄이 결국 내 마음속을 흔들어 놓아 감동하게 되는 것이죠. 움직인다는 말이죠. 마음이 움직이는 거예요. 세 번째로는 공감하게 되어 있습니다. 선포된 말씀이 내게 들려왔을 때에 이 말씀이 진리임을 성령이 깨달아 알게 하시면 그때 공감이 오는 거예요. 우리 주 예수 교회에 감탄과 감동은 있어요. 근데 공감은 약해요. 그러므로 여러분, 사람 눈치 보지 마시고 말씀의 은혜가 되면 아멘으로 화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안 하시려면 하지 말란 하지 마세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자, 오늘 말씀은 이제 누가복음인데요. 누가복음 1장의 말씀에 보시면은 데오빌로를 향해 썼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고 더욱 알기 원하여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는 사실에 근거한, 역사에 근거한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충만함에 관한 말씀으로 관점을 가지고 기록했다는 것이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누가복음은 다음에 읽어야 될 말씀이 있어요. 누가복음 읽은 후에는 사도행전을 읽어야 됩니다. 왜요? 사도행전이 바로 성령의 역사를 기록했던 누가가 기자로서 기록한 말씀이니까요. 그래서 누가와 사도행전은 누가가 기록한 말씀이라 같은 어떤 획을 긋고 있다는 걸 보게 됩니다. 심지어는 여러분 사복음서에서 요한복음을 빼면 공관복음이라고 말하는데 공관이라는 것은 같은 관점으로 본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사복음서의 첫 번째 기록된 말씀이 마가복음입니다. 원래 정통은 짧은 거예요. 그래서 마가복음 16장밖에 안 돼 있잖아요. 거기서 유대인들을 위한 말씀이 마태복음, 그리고 헬라인과 이방인들을 위한 말씀이 누가복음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누가복음은 이 헬라적 사고방식은 정확히 수직적 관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역사적 관점의 사실을 근거하여 그 사이사이에 성령이 역사하시는 사건을 기록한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건과 사건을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누가복음 오늘 누가복음에만 기록한 사건을 말하고 있죠. 바로 예수님의 유년 시절에 관해 12살 때의 사건을 오늘 본문을 통해 언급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말씀은 관심이 없어요. 그냥 공생애부터의 말씀이 관심이 있지. 유년 시절이 얼마나 왜 중요한가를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볼 건데요. 다른 거 볼 거 없고요. 40절과 52절에 보면 동일한 표현들이 나와 있어요. 40절에는 자라며, 그리고 52절에는 자라가며 라는 말씀의 의미가 있습니다. 한국어로 보면 동일한 의미죠. 그러나 다릅니다. 이 40절에 자라며라는 것은 예수님이 인간의 형체를 입고 오셔서 그냥 성장하고 있다라는 말이에요. 육신의 성장, 그리고 배우면서 인격의 성장이 일어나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 다 똑같은 공통의 성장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보편적 성장으로 말합니다.
예수를 믿든 믿지 않든 우리는 태어나면 성장하게 돼 있어요. 그죠? 다 자라게 돼 있어요. 여러분의 자녀도 다 자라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또 우리가 자라다가 다 자라면 어떻게 되죠? 노화한다 그러죠? 노화는 죽음으로 가는 거잖아요. 믿지 않은 사람은 끝이라고 말하는데 우리가 예수를 믿고 이걸 끝이라고 그럽니까? 아니요. 영원한 생명의 시작에 또 시작이라는 거예요. 그럼 52절에 자라가며 라는 의미는 원서를 보면 달라요. 이 헬라어로 보면 다릅니다. 육신과 마음이 자란다는 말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이 자라가며 키가 자라가며 뭐 이런 말이 있는데 이 말씀 뭐냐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부모를 떠나 하나님 아버지의 사명을 위하여 자라가며 이 말이에요. 영혼의 성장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40절과 52절의 자라가며를 모르면 이 말씀 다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자라감의 의미를 여러분께 말씀을 드린 거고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자, 이 영혼의 자라간다라는 의미는 뭐냐 하면 믿음이 자라간다는 말이에요. 믿음이. 결국에는 예수를 믿고 안 믿고의 차이가 있고 없고의 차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믿으면 어떻게 되느냐? 내 마음은 자라간다 이 말이에요. 그걸 믿으라는 말이에요. 마태복음 13장 8절에 네 가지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 나오잖아요. 뭐 옥토밭, 길가, 그리고 그냥 뭐 낮은 뭐 가시밭, 그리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 여러분 마태복음 13장 8절에는 좋은 밭이라고 될 겁니다. 옛날 성경에는 옥토라고 되는데 좋은 밭은 어떻게 돼요? 이 말씀이 들어가요. 다시 말하면 믿음이 들어갔다 이 말이에요. 신천지는 이것을 교회를 밭이라 그러고 옥토를 교회라 가서 추수꾼 데려와서 교회에 있는 사람들 다 쓸어가라, 이거 추수해라 이 말이거든요. 그 잘못 해석이에요. 우리 마음이에요. 예수 믿음이 우리 안에 들어온 거예요. 그럼 믿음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한 배, 두 배, 세 배가 아니라는 거예요. 30배, 60배, 100배 이렇게 표현되는 거예요. 엄청난 성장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다만 천천히 꾸준히 오른다는 게 아니에요. 꾸준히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때에 따라 크게 하신다는 말이에요. 크게 하나님이 가시적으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를 베푸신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성장이라는 말, 신앙의 성장은요, 그거예요. 내가 안 자라는 것 같지만 자라는 걸 믿는 거예요. 내가 제대로 되지 않는다라고 할 때도 믿어버리는 거예요. 왜? 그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하시는 역사가 크기 때문에. 그래서 믿음이 없으면 안 자라요. 아무리 성경을 보고 기도를 한다 해도 믿음 없는 기도, 믿음 없는 말씀은 아무 소용없어요. 믿음으로 보고 믿음으로 간구해야 30배, 60배, 100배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축복을 받고 축복을 누릴 줄을 믿는 오늘 예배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거 아주 중요한 원리입니다. 믿음이에요. 믿음이 없으면 아무 소용없어요. 믿음이 있어야 때가 되어 시기에 따라 자랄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도 엄청나게 자랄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뒤집어 놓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어쩔 수 없게 만들어서 완전히 컨버전 해버린다는 거예요. 바꿔버리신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 왜 유년 시절에 이 누가는 어떤 말씀을 인용을 했는가? 사무엘상 2장 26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아주 유사하게 돼 있어요. 40절과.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40절 우리가 이제 다시 보면 뭐냐면 자라며 위에 은혜가 있다 그래서 위에 은혜가, 그죠? 그러니까 이 사무엘이 자라는 것은 어머니나 엘리 제사장이 키워 자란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서 그 은혜 가운데 자란다는 말이에요. 은혜 가운데 자란다. 예수님이 유년 시절에 지금 자라고 성장하는 것, 사명을 찾아가는 것도 은혜가 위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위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사명을 찾도록 계속 이끌어 가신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왜 이 사무엘서를 언급했을까요? 누가는 이것을 통하여 예수님의 이 한 단편적인 에피소드가 예수님의 일생이었다, 이게 시작이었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무엘서의 배경은 사사시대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대로 했던 시대였죠. 심지어는 여러분, 이 사무엘의 아버지가 엘가나죠. 엘가나는 한나라는 아내를 뒀죠. 엘가나는 레위 지파입니다. 레위 지파는 아내 하나 둬야 됩니다. 한나가 애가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 소견대로 어떻게 해요? 세컨를 부른 거예요. 브닌나를 부른 거예요. 그의 뜻이 뭐예요? 하나님 뜻이 아니 자기 뜻이에요. 애 낳는 거예요. 그러니 레위 족속도 타락했고 제사장도 타락했고 한나조차도 자기 소견대로 기도했죠. 하나님 아들 주세요. 하나님 아들 주세요. 하나님 이것 주세요. 누구랑 기도랑 똑같아요? 기복주의자들과 똑같아요. 하나님의 뜻은 모르고, 모르니까 자꾸 내 뜻만 구하는, 내 뜻만 구하는. 그러자 이 한나가 깨달았어요. 어떻게 기도했어요? 서원했죠. 내가 자녀 주시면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때를 따라 은혜를 베풀어 이 사무엘에게 자녀를 줬고, 그리고 이 사무엘이 자라서 무엇이 됐습니까? 엘리 제사장의 뒤를 이은 제사장, 선지자, 사사가 됐다 이 말이에요. 아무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몰라요. 자기 소견대로 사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린 사무엘에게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잖아요. 엘리도 몰랐어요. 나중에 알았어요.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모르니까 하나님이 불러도 몰라요. 예수님 시대 어떻습니까? 예수님 시대도 비슷했다 이 말이에요. 암흑시대라는 말이에요. 누가복음 2장 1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아구스도가 로마를 통치하고 수리아의 구레뇨가 이 총독으로 이스라엘까지 다스렸다 그랬죠. 그러면 이스라엘은 왕이 없어요. 하나님 믿지 않아. 로마의 식민 지배를 받고 구레뇨의 총독이 세금을 뜯어가고, 심지어는 헤롯 대왕은요, 이두메 사람, 에돔 사람이, 에돔 사람이 왕이 되니 이스라엘이 왕이 있어요? 정통이 없습니다. 그러니 헤롯 대왕이 무엇을 했어요? 성전을 엄청 웅장하고 크게 지었던 거예요. 한 12년이 걸렸어요. 엄청나게 지었습니다. 그렇게 짓고 나서 성전이 이루어졌어요. 무너진 성전이 세워지니 유대인들이 위로를 받았죠. 근데 문제는 뭐예요? 건축만 하면 뭐합니까? 제사장과 종교 지도자 다 타락해버린 거예요. 왜? 이 좋은 웅장한 건축물에 살아남기 위해서 이 임명하는 사람이 헤롯 대왕이나 아니면 로마 정부이기 때문에 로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성전세를 걷어가지고 그 나머지를 다 로비로 바치는 거예요. 자기 오래 하려고, 죽을 때까지 하려고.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 사사시대나 왕이 없어 자기 속임수라는 시대나 성전 건물만 있지 도대체가 종교지도자는 썩었고 저 정치지도자는 뭐 아무 능력이 없고 헤롯 대왕은 자기 인기를 위해서 하는 이런 엄청난 암흑시대에 도무지 희망이 없으니 하나님이 왕을 보내셨으니 그 왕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모든 권세를 내려놓고 이 땅에 오셨죠. 그래서 은혜가 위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다시 말씀드리면 지금도 은혜를 베풀어 하나님이 우리를 살도록 하시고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신다라는 이것조차도요, 믿음이 있으면 받아들이는 거고요, 믿음이 없으면 불안하고 무서워서 예수 믿어도 믿는 것 같이 살지 않는 그런 삶을 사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은혜는 위로부터 공급받은 거예요. 하늘로부터, 아버지로부터. 그래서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자기 권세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권능으로 살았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를 한번 돌아볼까요? 대통령이 지금 재판에 들어가고, 그죠? 심지어는 국회도 난리가 났고요. 또 오죽했어 목사님들이 거리에 나와서 막 소리치고요. 좌나 우나 지금 막 공허와 혼돈과 흑암 속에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이 성령님께서 말씀을 보게 해서 창세기 말씀 보게 하더라고요. 창세기 1장에 보면은 거기에 흑암과 공허가 가득했다 그랬어요. 그런데 다음 말씀에 보니까요, 여호와의 영이 그 흑암과 공허 위에 수면 위에 운행한다 그랬어요. 수면 위에 운행한다. 여러분이 옳다 그러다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가 이 대한민국 위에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하실 수밖에 없다는 말이에요, 이게. 근데 왜 사람의 힘으로 하려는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시편 2편, 세상의 군왕들이 왜 이리 허사를 경영하는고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비웃는다 그러잖아요. 지금 하나님 비웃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냥 가만히 계시는 거예요. 그래, 한번 해볼 대로 해봐라 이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틀려요. 아, 그래. 이 땅은 하나님의 은혜 외에는 방법이 없구나. 사람이 파라다이스를 세우기 위해, 천국을 세우기 위해 뭘 했어요? 레닌과 막스가 공산주의로 이를 통해서 인간이 인간답게 살자 해서 유토피아 건설했잖아요. 그럼 러시아와 중국이 유토피아입니까? 감시와 통제와 계급주의와 이 엄청난 인간의 잘못된 죄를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아, 자본주의는 옳았습니까? 자본주의는 돈이 지배하는 사회 아닙니까? 그러니 우리가 뭐 하라는 거예요? 어느 게 옳다라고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네가 은혜로 사냐 이겁니다. 예수로 사냐 이겁니다. 그러면 예수로 사는 방법은 딱 세 가지 알려줄게. 성경은 말하고 있죠. 데살로니가전서 5장의 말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라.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그리스도의 뜻이라 그랬죠.
여러분 그게 살아요? 뉴스 보고 걱정하고 아이쿠 아이쿠 이 나라가 어떻게 될까? 아주 교만이 가득했어요. 우리가 걱정하는 거는 교만해서 그래. 교만해서. 내 뜻대로 내 상황대로 판단해서 그런 거예요. 암흑이 있으면 하나님의 영이 수면에 운행하더라. 여호와께서 이르되 빛이 있으라. 성령이 임하고 여호와 하나님이 계시고 이르되 말씀은 로고스 예수 그리스도란 말입니다. 대한민국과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이 성삼위 하나님을 믿어버리면 여러분의 능력이 아니라 은혜가 위에 있다 이 말입니다. 은혜가. 그 은혜를 믿고 사셔야죠. 왜 자꾸 이리저리 치우치세요? 나는 경상도라, 나는 전라도라. 그게 뭐가 중요해요? 우린 거듭났는데, 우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존재인데. 여러분, 왜 누가가 12살을 얘기했어요? 이것도 아셔야 됩니다. 유대인이 성인이 되기 위하면 남자는 13살 때 성인식을 해야 되고요, 여자는 15살에 성인식을 해야 돼요. 이걸 아셔야 돼요. 왜 중요하냐? 지금 예수님이 부모님을 따라 아직 12살이니까 미성년자잖아요. 미성년자가 결정할 때가 왔다는 말이에요. 이제 사명을 보여줄 때가 왔다 이 말입니다. 하기 전에 보여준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말씀해 보면요, 절기를 다 끝내고 원래 이제 나사렛에서 왔으니까 나사렛 공동체가 다 함께 다닌단 말입니다. 그 뭐 혈연 공동체든 아니면 지역 공동체든 함께 다녀요. 그러니까 요셉과 마리아가 이 아이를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것이 애들이 또래또래 잘 따라오겠지 하고 같이 다닌 거예요. 한 30명, 40명 몰려다니니까. 그런데 하루 지나서 없어요. 그거 어떻게 해요? 다시 돌아간 거 아닙니까? 성전으로 돌아갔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부모님이 지켜보는데 오늘 47절 말씀에 이렇게 돼 있어요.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에 놀라게 여기더라, 이렇게 놀랍게 여기더라 이렇게 돼 있죠. 부모는 걱정했어요. 아이고 내 자식 어디 갔나 하면서 성전을 찾았어요. 왜? 육신의 부모니까. 봤더니 놀랄 일이 벌어졌어요. 예수님이 랍비들 사이에 앉아가지고요, 제일 먼저 중요합니다. 자, 묻고 답하고 이렇게 돼 있어요. 듣고 묻고 대답하고 이렇게 돼 있어요. 40절 48절에 순서가 있어요. 신앙의 성장은 순서가 있어요. 듣고 그리고 묻고 대답하는 거예요. 우리 아이가 태어나면 제일 먼저 울지만 사람들은 말해요. 애가 태어날 때 제일 먼저 발달하는 감각이 청각이에요. 청각. 물론 나중에 또 말을 하지만 또 시각이 좋아지고 그 다음에 말을 하죠. 야고보서 나오죠? 여러분 혀 조심하라고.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게 뭐예요? 귀가 두 개는 완전수예요. 양쪽 다 들으니까. 그러니까 먼저 들으라 이거예요. 들었으면 너 눈이 두 개니까 보라는 거예요. 이게 안전하다는 거예요.
듣고 보고 말하라는 거예요. 신앙 성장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건강한 교회란 모르는 사람들이 물을 수 있어요. 그런데 건강하지 않은 교회는 뭐라는지 아세요? 조용해, 모르면. 조용히 닥치고 가만히 있어. 특히 애들 뭐 이렇게 하면 조용해, 네가 뭘 알아. 성장 안 됩니다. 애들한테 들을 수 있도록 얘기해 줘야 되거든요. 애들이 볼 수 있도록 본을 보여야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 그들이 자기의 신앙을 고백하는 그 교회가 건강한 교회라는 거예요. 결국 성도가 성장은 말하는 거예요. 마지막은 무슨 말이요? 기도요. 하나님 말씀을 외우고 그 말씀으로 해석하여 내 말이 아니라 성령의 충만으로 말하는 거거든요. 이번에 특별 새벽 기도를 했죠. 그때 한 청년이 저에게 이메일 하나 보내줬어요. 자기 반응을 얘기해 줬다고요. 룻기서를 읽은 것에 대해서 감사하다면서 룻기서를 묵상해 보니까 내가 지금까지 성경을 알려고 그렇게 노력했는데 한 장을 몰랐대요. 근데 이번 특별 새벽기도 룻기를 듣고 룻기를 정확히 이해했대요. 감사하대요. 그래 고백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를 입술로 대답을 하게 하시는 거예요. 듣고 봤으니까. 교사인데 학생이 물었대요. 아니, 룻기서에 나오는 기업이 뭐예요? 여러분 대답해 보세요. 아시는 분은 대답할 수 있을 거예요. 모르니까 대답 못하는 거잖아요. 기업이 뭐예요? 기업은 하나님이 저 이스라엘 12지파에게 분배한 땅 안에 있는 모든 가족과 생산물이 기업이에요. 그걸 그가 알게 됐어요, 청년이. 그거를 자기도 모르게 학생에게 당당하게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내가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성도의 신앙이란 말이죠. 듣고 가만히 침묵하는 게 아니에요. 보고 가만히 눈 감는 게 아니에요. 고백하는 거예요. 증거하는 거예요. 증언하는 거예요. 최근에 장로집사님들하고 리더들하고 묵상하고 나누고 있어요. 계속 매일 올리고 있어요. 제가 묵상한 말씀을 계속 올리고 있어요. 그랬더니 우리 장집사님들이 예의상 아멘, 감사합니다. 이거 오래 안 갈 줄 내가 알고 있거든요. 역시나 3일 되니 안 하시더만. 안 하시더라고. 그래서 제가 아 그래, 끝까지 하자, 끝까지 하자. 나는 어제 하는 거니까 하면서 믿음 갖고 있어요. 그런데 놀라울 일이 3일째인가 4일째인가 어느 집사님이요, 자기가 묵상한 글을 인증해서 올렸더라고요. 할렐루야입니다. 그 믿음이 뭔지 아세요? 그래, 말씀이라는 씨가, 예수 믿음의 씨가 너 주면 반드시 때가 되면 30배, 60배, 100배로 자라는구나. 그 집사님 한 명을 통해 다시 소망을 얻고 아멘을 하든 뭉답을 하든 바쁘시니까 나는 한다. 나는 끝까지 우리 집사님들이 말씀 묵상 스스로 하고 스스로 재회개하고 스스로 돌이킬 수 있게 하는 그 순간까지 가게 한다. 그게 교회다. 교회란 성전이 아닙니다. 자꾸 수동적인 신앙이 생기는 이유는 자꾸 교회 와서 뭘 하라고 그래서 그런 거예요. 성전이 뭡니까? 성전은 결국 다시 해석을 하셔야 돼요.
고린도전서 3장 18절. 너희들이 살아있는 성전이니 너희 안에 성령이 계시는 줄 모르느냐 이거예요. 내가 성전이에요. 성전된 우리가 모이는 게 교회예요. 교회는 가르칠 교자, 말씀을 가르치고 듣고 대답하고 예수님 하신 것처럼 어린 예수님처럼 어린 성도들은 듣고 보고 묻고 답하고 그러면서 스스로 자라게 하는 거예요. 여기는 회당이 아니에요. 여기는 그냥 예배드리고 돌아가는 곳이 아니에요. 내가 살아있는 성전에 돌아가 다시 보내는 선교사가 되고 보내는 성도가 되어서 주의 말씀 붙들고 내가 해석하고 주의 말씀대로 살아내는 것이 살아있는 성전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부모의 입장을 보세요. 여러분 48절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마리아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라고 해죠. 왜? 미성년자니까. 그죠? 내가 책임져야 하니까. 부모의 근심도 교만인 거 죄입니다. 왜 근심합니까? 하나님이 택하여 부르셔서 하나님이 사명을 줬다라고. 이미 마리아는 수태고지를 들었고 요셉도 이미 그걸 들었습니다. 그러면 그가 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위에 계시고 하나님의 진리와 지혜로 나아간다는 사실을 믿지 못하면 예수 믿는 부모도 매일 자기의 틀 안에서 자기 자식 집어넣고 학원 다녀야 돼, 너는 열심히 해야 돼, 너는 최선을 다해. 제가 제일 안타까운 사건이 뭐냐? 우리 틴처치는 왜 10시 반입니까? 왜 10시 반이에요? 학생들을 위해서요? 하나님 위해서요? 학생들을 위해서요? 그거 다시 한번 조정하셔야 돼요. 하나님 위해서 예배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묻지 않습니까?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은 알지 못하셨나이까? 무슨 말이에요? 부모는 근심하는데 예수는 성전에 있어 주의 말씀으로 듣고 보고 묻고 대답한다 이 말이에요. 어떤 일이 벌어져요? 부모는 근심하고 자녀는 말씀으로 사명을 세워가고 찾고 나아가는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초신자들이 성경을 모른다, 기도 못한다, 괜찮아요. 초신자는 하나님의 은혜가 위에 있어요. 하나님이 이곳에서 때가 되면 30배, 60배, 100배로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도 우리도 모두 그러죠? 아, 신앙이 떨어졌어. 아, 믿음이 약해졌어. 아, 뭐 좀 이렇게 해야 돼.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우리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은혜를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변하지 않아요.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항상 함께 하신단 말이에요. 그걸 믿어버리면 되는 거예요. 믿어버리면 30배, 60배, 100배. 그래서 여러분 52절에 뭐라고 되어 있죠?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할렐루야. Progress예요. 진보가 된다는 거예요. 반드시 예수 믿는 사람은요, 반드시 성장이 돼 있다고요.
제가 이틀 전에 우리 사모가 저한테 복음을 전해줬어요. 잘 안 전하거든요, 우리 사모가. 근데 복음을 전해줬어요. 어떤 복음이냐? 이번에 주간이 이 틴처치하고 그 다음에 이 청년부였어요. 근데 사실은 우리 막내딸이 제가 어릴 적부터 우리 사모님하고 수요, 금요, 새벽 웬만하면 다 나갔어요, 이 아이가. 그런데 사춘기, 이 주예수교 오면서부터 얘가 사춘기를 맞더니만 문 꽉 닫고 교회만 오면 졸고, 그리고 갔다 오면 성질을 내고, 그리고 그걸 막기 위해서 마라탕 사주고 그래야 된단 말이에요. 용돈 주고 그래야 그나마 이 애가 성질을 내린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틀 전이요, 3일 전인가요? 3일 전에 애가 박수를 치면서 찬양을 한대요. 박수를 찬양을 한대요. 비우셔도 괜찮아요. 나는 너무 복음이니까. 와, 진짜 복음이다. 야, 진짜 잘하는구나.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적용해 드릴까요? 저는 주 예수 성도들이 잘하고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성장케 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안 자라는 이유 알려드릴까요? 왜 안 자라는지 설명드릴게요. 아주 쉽게 설명드릴게요. 원래 대나무는 날씨가 좀 남부 지역에 일본이나 이런 곳에 자라잖아요. 근데 유일하게 중국의 극동지방에 가보면은 이 모소 대나무가 있어요. 농부가 씨를 뿌려요. 아무것도 안 자라요. 추우니까 아무것도 안 자라. 아무것도 안 자라. 한 4년 정도가 안 자라요. 그런데요, 5년째 딱 되잖아요. 죽순이 올라오잖아요. 근데 그 모대나무가 30cm, 6주 만에 15m를 확 자라는 거예요. 왠지 아세요? 4년 동안 그 땅에 150m의 뿌리를 내린 거야. 뿌리를 내니까 그 뿌리의 힘을 받아서 쭉쭉 자라는 거예요. 쭉쭉 자라네. 왜 대나무가 자란지 아세요? 안이 비어서 그런 거예요. 안이 비어 있어서. 우리의 생각과 잡념으로 있다면 자라질 않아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관념과 우리의 모든 부정적인 것들이 있으면 자라질 않다고. 대나무 비어 있다고 여러분. 그 자라는 간극마다 있잖아요. 탁탁탁 자라잖아요. 소리가 나잖아요. 탁탁탁 자란단 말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대나무에 꽃이 핀 거 아세요? 꽃이 피는데 언제 피어요? 60년, 110년 후에 자라요. 꽃이 핀다. 이 꽃이 피면은 진짜 아름답다는 거예요. 꽃이 핀다는 거예요, 대나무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그겁니다. 우리가 안 자라는 것 같죠? 우리가 성장하지 않는 것 같죠? 아니요. 지금 우리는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이 어둡고 힘든 것 같죠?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가 이 대한민국 위에 있고 이 세계 위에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공생애 하실 때 말씀하셨어요. 은혜의 해다 그랬어요. 이사야 61장을 통해서 이 모든 것이 은혜의 해다라고 말하면서 이걸 들었던 사람들이 물었어요. 이것이 너희의 귀에 응하였느냐? 응하지 않으면 결국 이 혼란한 세대와 지금 나의 상황이 암흑 같고 공허하고 절망적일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은혜가 내 위에 있다. 나는 지금 엉망진창이 되고 이 대한민국이 온통 혼란한 가운데 있고 세계는 전쟁과 기근인데 어쩔 수가 없어도 하나님의 은혜는 영원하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은 대한민국과 함께 하신다. 하나님은 주 예수와 함께 하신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을 성장케 하십니다. 보호하여 주십니다. 인도하여 주십니다. 교만스럽게 근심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어두울수록 하나님의 영이 수면에 운행하시되 하나님이 이르되 빛이 있으라. 여러분의 삶에 말씀의 빛이, 기도의 빛이 진리되어 예수가 성장하듯이 여러분도 예수 믿어 성장할 줄을 믿고 늘 미래를 소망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습니다. 혹시 믿지 않는 자에게도 이 말씀 듣게 하셔서 믿음의 씨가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으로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속도와 시기는 다를 뿐입니다. 하나님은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믿음대로 될지어다. 믿음대로 될지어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